자, 그렇다면 병원에서 실제로 어떤 검사들이 이루어지는지 저희가 화면으로 좀 준비했습니다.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씨티 검사가 나오는군요.
예. 어, 췌장암을 진단하기 위한 검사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씨티는 그, 어, 췌장암의 진단과 더불어서 주변 조직으로 침범을 했는지 여부, 또 원격 전이가 있는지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그 검사입니다. 그래서 췌장암을 진단하고 그 수술 가능성 여부를 평가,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검사로 시행되게 되는 검사입니다.
예, 일단은 그러면 췌장암을 검사할 때는 씨티부터 촬영을 하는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, 필수적으로 촬영을 해야 되는 게 씨티다.
네.
그럼 저렇게 그 모니터에서 이제 췌장을 찾아내는 겁니까?
네, 화면에 이제 그 뭐 잘 보시, 아시기는 힘들겠지만, 어, 씨티를 통해서 이제 췌장 장기에 있는 암과 그 주변에 있는 침범 여부 등을 확인을 하는 게 되는 겁니다.
네. 예. 엠알아이 검사 화면이 나옵니다.
어, 엠알아이는, 어, 일반적으로 반드시 시행되는 검사는 아닌데요. 그 췌장암이 이제 주변으로 침범을 했는지 여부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 알기 위한 검사로 씨티의 보충 검사로 그 시행하는 검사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그 주변 침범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암이군요.
네.
어, 그래서 이제 엠알아이 검사를 하면 좀 더 정확하게, 예.
네.
그럼 씨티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 엠알아이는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어, 지금 이제 혈관 같은 게 나오는 저건 뭡니까?
아, 저거는 이제 그 엠알아이 촬영 중에서 담관과 그 췌관만을 보여주는 이제 검사가 되겠고요.
아, 저렇게 국소적으로만 딱 볼 수도 있군요.
네, 그러니까 화면을 엠알아이 검사를, 어, 이용해서 그 시행한 검사의 그런 그 데이터 같은 거를 재조합해서 이제 만드는 검사입니다.
예, 펫시티 검사가 나오고 있습니다.
어, 펫시티 검사는 이제 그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이라고 그래서 핵의학 동위원소를 이용해서 그 췌장암을 진단하고 그, 어, 하는 검사인데요. 어, 진단 목적, 그러니까 췌장암을 보기 위한 검사로도 사용되지만 주된 목적은 이제 다른 데로, 다른 장기까지 암이 퍼졌는지 안 퍼졌는지를 알기 위한, 그러니까 전이 여부를 평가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검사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좀 더 넓은 부분의 전이 여부가 좀 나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예, 맞습니다.
전체적으로 다 촬영을 해서 몸을 다 보여주니까.
네.